아니 그러면은 우리도 너무 오버해서 내숭을 떨지 맙시다. 이제 여자들도 너무 오버는 하지 말고 그 대신 남자들도 어느 정도 여자를 좀 배려하고 이해를 해주자고. 서로 이렇게 중간에 좀 찾자고. 어? 자, 요런 거 어때요? 여자친구랑 밥을 먹었어. 이제 헤어져야 되는데 분명 여자친구는 남자친구 앞에서 많이 못 먹었을 거야. 되게 배가 고파도 배가 안 찼어도 덜 먹었을 거야. 그런 여자친구를 위해서 딱 헤어질 때 커피숍에서 그냥 나오지 말고 조각 케이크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딱 주는 거야. 거봐, 나오잖아. 어? 나오잖아. 어? 얼마나 좋아. 배려심 있잖아. 여자친구 못 먹었을 거 생각해서 나 없는 데서 이 조각 케이크 하나 먹어. 그럼 여자들 감동해서 차에서 가면서 다 먹지. 조각 케이크 내 남친이 줬어. 먹지. 어? 이게 안 된다. 이게 안 된다. 그럼 어떻게 가는 길에 남자친구와 여자친구한테 톡을 하나 보냅니다. 뭘 보내요? 너는 그냥 치킨이 좋구나. 어? 이런 걸 보내는 거야. 그러면 여자친구가 그러지. 어머 오빠 뭐 이런 걸 보내. 진짜 오빠 내가 이거 잘 가지고 있다 나중에 꼭 맛있게 먹을게요. 말은 이렇게 하지만 어떻게? 집에 가서 바로 먹겠죠. 어? 이렇게 하면은 남자들이 이렇게 센스를 보여주면 여자가 어때요? 이렇게 된다고. 어?
아, 이게 이렇게도 될 수 있구나.
<laughs> 뭐가 이렇게 돼 정말. 어? 자, 그리고 두 번째, 여자친구랑 약간 외곽으로 빠져가지고 밥을 먹고 오는 날이야. 응? 외곽에서는 뭘 먹어? 좀 약간 헤비한 무거운 거 먹잖아요. 오리백숙, 막 닭백숙 이런 거 먹잖아요. 아저씨 그때 그 몰래 그 여자친구랑 그 아침고요 수목원 거기 가가지고 뭐 먹었었지?
뭐 그만해.
그래, 자투부 그래.
자투부 자투부.
요런 거 먹으면은 막 소화가 막 잘 안 된다고. <laughs> 그 여자가 보고 있을 거야. 그래서 어? 그런 거 먹고 오면 차 안에서 어때? 여자들. 그 남자친구가 이렇게 운전하고 옆에서 계속 여자친구가 눈동자 막 흔들리고 막 안절부절 못하고 괜히 휴대폰 봤다가 밖에 봤다가 이거 뭐야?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? 이거 왜 그러는 거야? 신호가 슬슬 오는 거야. 가스가 차. 그럴 때 남자의 행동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어떻게 해야 돼 남자가? 음악을 틀어야지. 아니면 라디오를 딱 틀어. 이국주 이요 쉬 딱 틀어줘. 그러면은 시끄러운 그 상황에서 여자가 편하게 낄 수 있도록 음악 소리를 올려주란 말이야. 그럼 여자는 어떻게? <laughs> 날 보면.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 tvN.